한국 사람들. 여러분, 중국을 가보세요. 일본을 가보세요. 필리핀을 가보세요. 예를 태국을 가보세요. 거의 8, 90%가 한국 사람들. 한국 간판들이 다 그 사람들은요, 한국을 다 보물로 봅니다. 한국이 최고 잘 사는 나라. 한국이 정말 돈 많은 사람들. 엉뚱한 사람들 엉뚱한 짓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한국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축복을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들이 정말 어려운 그러한 시대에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희생하시고 헌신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우리들이 아낌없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 은혜와 그 핏값으로, 물론 우리 예수님의 그 핏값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이 선교사님들의 희생과 헌신이 없었다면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역사를 연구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만약에 유교 문화로 그냥 계속해서 오고 있었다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여성분들이 공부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기독교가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 초창기 여러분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은요, 유교 문화가 있어서 어디 이렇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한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해서 커튼을 가운데다 딱 쳤습니다. 여기는 남자분들 자리, 여기는 여자분들 자리. 그래가지고 다 구별해가지고 여자분들은 여러분 예전에 공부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여자들은 공부를 시키지 않았어요. 남자들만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고 남자는 존중여기고 아들이 낳으면 할렐루야였습니다. 딸이 나면은요 그거는 우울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이 기독교가 들어왔기 때문에, 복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공부하고요. 여러분 이화여자대학교, 뭐 여자대학교들 좋은 대학교는요 다 선교사님들이 세웠습니다. 연세대학교 다 이 선교사님들이 세운 대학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분들이 여러분 학교를 세워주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질병 가운데 많이 죽었습니까? 그때 선교사님들이 병원을 세워줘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의료도 발전한 겁니다. 알게 모르게 역사를 잘 연구해보면요, 선교사님들이 성경과 함께 빵과 복음 그리고 의료 교육을 갖고 들어오셔서 우리들에게 서양의 문물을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도 여러분 우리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너무나 많은 민족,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굶주리고 있는 사람, 그리고 육신적으로 굶주리고 있는 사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어떠한 사람에게는 그게 너무나 절실한 그러한 재능과 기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우리도 선교의 눈을 뜨어서 정말 우리 국내도 선교하지만, 그래서 우리 앞으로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성장하여서 많은 이 나라를 선교할 수 있는, 그러면 함께하는 교회 청년들을 이 여름 때 이 선교, 단기 선교를 보내는데요. 어려운 아이들하고 한 2주 정도 같이 생활을 하면은요, 우리나라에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러한 다 학생들이 막 변하는데, 그 아이들은 너무나 가난한데도 그렇게 얼굴이 밝아요. 행복지수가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가 이 필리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다 밝아요. 가난해도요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얼마나 그 속에 남모르는 기쁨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먹고 살만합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늘 원망 불평해요. 늘 원망. 그 아이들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은 아이들하고 같이 한 2주 정도 살다 보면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잘못 살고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단 하루도 같이 못 살 것 같은 그 아이들은 너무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너무나 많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원이 우리가 다 누리고 있으면서도 우리들은 너무나 원망하며 불평하며 하루하루 지옥처럼 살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사랑교회에 분명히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민족에게 가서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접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직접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나간 사람들을 위해서 뒤에서 후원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간접적으로도 선교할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